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요렇게 한번 사람들 앞에서 당겨봐. 이제 걸어서 전부 다 두, 두, 걸어보세요. 두 손가락에 다. 자, 이렇게 한번 당기시고 이렇게 또 보여줘도 괜찮아. 자, 보여주시고 여기서 당길 때 중에 이제 해법. 여기서 당기실 때 여기서 당길 때 주먹을 쥐시는데 이 손가락 네 개가 고무줄에 이렇게 걸쳐야 돼. 손톱 부분, 손톱 반달 부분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걸쳐보세요. 네 손가락에. 자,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는 안 보여. 저만 보여. 그 뒤에 사람들은 보여요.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동시에 펴야 돼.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펴시면 안 되고 동시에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펴십니다. 동시에 하나, 둘, 셋 펴보세요. 어, 넘어갔죠? 예. 안 넘어가신 분? 오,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자, 한 번 더 합니다. 두 손가락에 고무줄을 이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. 하시고, 여기서 네 손가락이 고무, 고무줄이 네 손가락 손톱 반달 부분에다가 딱 걸어놔야 돼. 걸쳐야 돼. 걸쳤어요? 예, 안 되신 분. 자, 이렇게 하시고, 이 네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펴시면 안 돼. 한 손가락씩 펴시면 안 되고, 반드시 네 손가락이 동시에 하나, 둘, 셋, 이렇게. 그러면 넘어가요. 해보세요.